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건강 문제의 약 80%가 만성 염증과 관련 있다고 합니다. 최신 보고서도 체계적 전신성 염증이 생물학적 노화에 기여하는 메커니즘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모르죠. 생활습관 몇 가지를 바꾸기만 해도 건강 위험을 약 62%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참석자 24. 가장 중요한 사실, 가능한 한 직접 요리해서 먹는 거예요. 요즘 식품 가공품이 너무 많거든요. 섭취하는 음식이 주로 원형 식품 가공되지 않은 통째의 음식 중심이면 대부분의 염증 문제를 원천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자나 칩 같은 건 꼭 끊으세요. 설탕이 너무 많아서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기 쉽고 그게 만성염증을 유도합니다. 요리할 때는 샐러드유나 혼합유 대신 유채유 카놀라유나 올리브유를 쓰세요. 올리브유에는 올레산 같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 항염 효과가 특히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과자를 정말 좋아하는데 과자를 아예 못 먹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럴 필요 없어요. 무설탕 귀리나 통밀가루로 만든 과자를 골라 먹으면 됩니다. 그런 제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을 유지하고 장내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무가당 요거트를 곁들이면 좋고요. 무가당 요거트에는 유산균이 들어있어 장의 장벽 기능을 강화해 체내 독소 흡수를 줄이고 염증 위험을 낮춰줍니다. 이렇게 조합하면 엄격한 다이어트를 하는 느낌은 아니면서도 꽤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도 참지 못하고 염증을 유발하기 쉬운 음식을 먹어버렸다면 만회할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예전에 생강차를 마셔봤는데 얼굴에 난 작은 발진이 많이 가라앉더라고요. 생강에는 진저롤 같은 성분이 있어 염증성 인자 pro-inflammatory 인자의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복숭아류의 네이블, 복숭아 등 역시 비타민C 함량이 높아서 산화 손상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커피나 우유, 계란 때문에 얼굴에 뾰루지가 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엔 커피를 저카페인으로 바꾸고 우유는 식물성 우유로 바꿔보세요. 계란은 흰자에 민감한 사람도 있으니 우선 노른자만 시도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항염은 장기적인 문제라 가끔 한 번쯤 규칙을 깨는 건 괜찮습니다. 업무 스트레스가 많아서 매일 커피를 한 잔은 꼭 마셔야 하는 사람들은요. 가능하면 끊는 것이 좋지만 적응은 필요하죠. 대안으로 허브티 같은 것을 마셔보세요. 상쾌한 느낌을 주면서 카페인 부담이 적은 음료들로 대체할 수 있어요. 차에는 테아닌 L-THEANINE 같은 성분이 있어 진정작용이 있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 차 속의 카테킨 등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입안과 몸의 유해 물질 독성을 줄여줍니다. 근데 위장이 예민한 사람은 어떤 차를 마시는 게 좋을까요? 홍차가 좋은 선택입니다. 홍차는 발효산화 과정을 거쳐 어느 정도 예소화 사전에 소화되기 쉬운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더 온화하게 작용합니다. 홍차의 테아플라빈 TEAFLAVIN과 테아루비긴 TEARUBIGIN 성분은 항산화 및 항염 작용도 있어요. 또 집이나 사무실에 스투키오야가 아니라 스네이크 플랜트, 중국어로 같은 공기정화 식물을 몇 개 두면 유해 가스를 흡수해 외부로부터 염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문맥상은 공기정화에 효과가 있어 NASA에서 실험 추천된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이게 이번 역성장 젊어지기 에피소드의 전부 내용입니다. 들으신 후 새로 생각난 점이나 놀라웠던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이 에피소드를 관심 있는 사람들과 공유해 더 많은 분들이 이런 건강 지식과 진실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에 만나요.